컷 이렇게 유튜브. <laughs> 고개.
그 뭐지 그 그날이랑 그 다음 날이랑 세수하는데 여태까지 살면서 피부결이 그렇게 부드러운 적이 없는데 깜짝 놀랐어요.
네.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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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끈한 느낌?
이렇게 세수하는데 엄청 부드러워가지고. 네. 그리고 예, 예.
네.
그리고 그 원래 그 턱 주변에 지금 그 큰 여드름 엄청 많았었는데 많이 가라앉았어요.
네네. 어, 진짜 많이 가라앉았어요. 이쪽 부분. 그리고 딱 오셨을 때 톤이 좀 환해졌다는 느낌이 많이 드시거든요.
네.
예전에 캐 였거든요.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관리를 받아도 이제 확 환해진다는 느낌을 잘 모르셨는데 플라듀얼 두 번 하셨거든요, 그분.
그,
이제 코에 그 모공 블랙헤드 케어하는 거랑 얼굴에 이제 각질 제거하는 거랑 이제 발라드렸고요. 지금 건조하시거나 뭐 그런 거 있어요?
아니요, 마- 건조한 것도 많이 괜찮아졌어요. 예.
어, 건조하신 것도?
예.
네.
그 저번에 받은 거랑 두 개 그 관리를 비교해 봤을 때요.
네. 네, 네. 네.
그 보습에 관련해서요.
네.
보습 차이요?
네.
비슷 보습 관리로도 비슷한 것 같아요.
비슷비슷해요?
예.
어, 비슷한.
피부 피부 결 일단 피부 결이 너무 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네. 어, 피부결.
그 세수를 하는데 피부 결이 이렇게 좋은 적이 여태까지 없는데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예.
네. 어, 어, 네. 더?
훨씬 더 훨씬 더 예.
어, 아, 그러세요.
예.
아쿠아필 했을 때보다도 더?
예. 더 완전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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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염증이 많이 줄어드는 것도 확실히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바로 보였어요?
예.
어, 하고 나서?
예. 그 원래 막 빨갛게 불글불글 일어난 것도 많이 가라앉고.
네네.
예.
그러니까 딱 봐도 많이 줄기도 줄었고, 자국이 있기는 하지만, 그 자국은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니까.
네.
네. 블랙헤드. 네. 좀 피지, 코피지도 많이 정돈이 됐다. 그죠?
네.
예전보다. 운동 혼자 하세요? 아니면 누구랑?
혼자요.
혼자?
예.
어, 헬스장 가서?
예.
음, 뭐. 누구세요? <laughs>
근데 최대한 막 안 간다고 막 스트레스 받고 죄책감은 안 들라 안 듣게 하려고요. 굳이 그래봤자 좋을 게 없으니까.
어, 그렇죠, 그렇죠.
예.
몸 좋아지려고 운동하는 건데, 이거 안 한다고 스트레스 받으면, 그죠?
예. 맞아, 맞아. 예.
어머나, 저기 뭐야. 슈?
네.
<laughs> 진짜 좋은데? 하이플라듀얼.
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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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하, 하이플라듀얼이라고 플라즈마를 이용을 한 거예요. 지금 이 단계 정도로 하는데 느낌 괜찮으세요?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하시죠?
네.
네.
<laughs> 괜찮아요.
약간 찌릿찌릿한 느낌. 한번 한번 해볼게요. 한번. 한번 해볼게요. 한번. 이런 느낌. 괜찮으세요?
어, 저번에는 삼도 아팠는데.
처음에 하셨기 때문에 약간 또 이제 받아보지 않았던 생소한 느낌이니까 더 세게 느껴질 수도 있고, 지금 이제 두 번째 하시니까 어느 정도 느낌을 알고 계시잖아요.
아, 어, 네.
조금 덜 하실 수도 있어요.
근데 삼 단계 저번에 진짜 막 못 참았는데? <laughs> 예.
그래요? 사 단계 한번 해볼까요?
아, 아니.
<laughs> 이게 살균 소독을 해주는 이제 하이플라 듀얼은 피부에 있는 균들을 이제 살균 소독해주면서 피지, 피지를 먹고 살고 있는 모낭충도 죽여주고, 피부 톤도 맑아지게 해주고, 기미도 좀 효과가 있고, 기미도 있는 분들도 기미가 조금 쪼개지는 효과가 있어요. 일단 간지럽고 여드름이 나고 이제 좀, 어, 균들이 있고 그러면 좀 간지러움이 좀 동반이 되거든요. 근데 이걸 하면 이제 간지러움 같은 거나 이런 것들도 좀 줄어들고
응.
시원합니다.
학생들이 화가 나 있거나 불안하니까.
어때요?
주로 이제 칠십 퍼센트가 그런 스트레스.
음.
그래도 지금 한 팔십, 퍼센트는 다 했어요.
네. 아, 지금
제가 Moments later.
어휴. 그래서
그때 그 피디님도 진짜 열정 최고.
네. <laughs> 지금 한국에, 한국에 가셨어요, 지금.
아, 그러셨구나.
네. 자, 시원합니다.
아, 그때 샀던 그 알로에 그 너무 좋아요.
알로에요.
예.
어, 잘 사용하세요?
예. 용량이 완전 커서, 예.
그쵸? <laughs> 진품 용량이죠.
예.
네.
남편, 남편 원래 화장품 안 좋아하거든요. 냄새, 막 그 화학 냄새 난다고?
네.
근데 그거는 발라요.
네. 어, 그것도 이제 바르셔도 좋고, 그렇게 알로에 젤팩 같은 걸 하셔도 좋아요.
예. 젤 팩이요?
어떻게 하냐면, 이제 밤에 세안하시고, 스킨 바르시고, 알로에 젤을 듬뿍 발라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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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에다 바로?
네.
예.
두툼하게 발라요.
예.
그게 이제 팩처럼 하는 거예요.
예.
네. 그렇게 하시고, 오 분, 십 분 정도 있다가 약간 흡수가 되잖아요.
예.
그러면 세수하지 마시고, 그 다음 기초 바르시고 주무시는 거예요.
아.
네. 특히나 호주에서 또 아이들도 많이 있으면 좋잖아요.
너무 좋은 환경이니까, 진짜.
진짜 아이들과 개들의 천국이야.
<laughs> 맞아요. 아, 맞아.
<laughs> 콜라겐 벨벳 마스크.
아, 네.